3시간 있다가 또 전화 왔어. 박사님, 저도 갔다 왔습니다. 했더니 아까 여기 왔다 갔다 하는데 자기는 천호1동에 가가지고 똑같은 식으로 여기 사전투표 관리관 공무원 누구냐니까 그 공무원은 사무관이에요. 계급이 좀 높으니까 나다! 그런 거예요. 그래 158조 하니까 아는데 나는 규칙을 따르겠다. 나 고발하겠다. 그러니까 오케이, 고발하려면 고발하라 그랬어. 근데 애국시민이 그걸 녹음을 했어요. 녹음을 해갖고 너 진짜 고발할 테니까 도장 갖고 와. 두 분 다 용감하지, 그렇죠?
네.
그때 이제 미국에 제가 했던 미국의 탄 대사님하고 일행이 온 거예요. 일행이 와가지고 하니까 천호일동에 있는 공무원이 집에 가 찜찜하잖아, 그렇죠? 찜찜하지, 외국 사람 왔다 그러지. 자기는 우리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운 헌법, 법률, 명령, 조례, 규칙. 규칙은 그냥 우리 동네끼리 써가지고 쓰는 게 그 규칙이 아무것도 아니야. 다 맨 밑에잖아, 그죠? 법은 국회의원 반이 통과해가지고 만든 게 법이야. 그러니까 공무원이 생각해도 이거 진짜 고발하면 찜찜하게 경찰에 가 뭐라 그럴게요. 그래서 이제 강동구청에다가 강동구청에서 해결해달라. 강동구청에서 연락이 왔어요. 구청에서 해결할 테니까 저 천호일동 가지 말고 가라고. 오케이, 잘 됐다 그래가지고 탄대사님하고 강동구청 갔다가 이제 천호일동 갔더니 도망가 버렸어. 있긴 있는데 안 만나주는 거예요. 그때 이제 저희들 이제 전부 다 미국 사람 다 있는 상태에서 우리 다 알고 있는 애국자 서석구 변호사님이 본인이 직접 참관이 돼가지고 화장실도 안 가고 이거 저 바늘정대 쓰기 시작한 거예요. 종이 쪽지 나눠줘가지고. 그래가지고 서석구 변호사님이 정확하게 오전에 3개는 더 봐줬대. 그래가지고 280표를 딱 찍고 나왔는데 점심 먹다가 보니까 이놈들이 발표를 492로 발표한 거예요. 서석구 변호사님이 연세도 많으신데 그거를 미국 저한테 이제 카카오 들어와서 제가 보내줬어요. 보여주고 그 다음에 천호일동에 하루 만에 600개가 넘는 어카운트 숫자를 그 미국 사람 다 보여줬어. 사진도 찍어가지고. 그러니까 미국의 부정선거 감시단이 뭐라 생각하겠어요. 됐고 그 다음날 그때까지는 제가 안 했고 마지막에 이제 반복사동 가야 되죠. 그렇죠?